안녕하세요, 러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기다렸는데 지금 왔어요. 지금 3일째 되는 날인데 너무 늦게 와갖고 일단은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후기인데 이렇게 대전 존신이동 우체국에서 증납해주셨고 540원 증납해주셨고 여기 이건 밴드에서 구매한 동그리님한테 구매한 거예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마트로 마감해 주셨어요. 뜯어볼게요. 이거를 우선 일단 가렸는데 포카로 할 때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포카 뜯기지 않겠죠? 잠시만요. 카메라를 좀 더 아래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됐다. 이렇게 뜯었는데, 아, 또 있... 제가 뜯는 걸 좀 잘 못해서 여기 또 옆에 있네. 답답하다. 답답하시죠? 이게 2,500원인데 그냥 이렇게 왔네요. OPP가 없으셨나봐요. 이렇게 뿡. <gasps> 잠시만. 2,500원이거든요. 돈 많이 넣어드린다고 해서 샀는데 이쁘다. 이거 민슈가. 이거 쿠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이렇게. 쿠폰인 줄 알았는데 되게 이뻐요. 일단은 소개를 해볼게요. 오, 도안 너무 예쁜데? 이거는 스노우지 같아요. 유네벌 워클론 시리즈 포카 같은데 응? 이게 왜 또 있냐? 이건 제복 태형 폴라로이드 같아요. 약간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나왔는데 이게 약간 흐릿하게 나왔는데 이거는 하영연아 포카, 아니, 뭐라는 거지 나. 판스 같아요. 그렇게 완전 조금 실망스럽긴 해요. 제가 진짜 돈 많이 넣어드린다고 해서 샀는데 I don't have a heart. 심장이 없음. 정국이 폴라로이드. 이거는 가사 같아요. 가사랑 사인이랑 뭐 그런 거? 인스. 그리고 이거 한 장 더 왔습니다. 이거는 떡매인데 석진이 떡매 생각보다 좀 별로. 진짜 생각한 건 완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거는 OPP 재활용하신 것 같아요. 윤기 도무송 10장. 다 왜 이렇게 섞여서 왔지? 3,000원. <gasps> 3,000원인데 이렇게 잠시만요. 이거 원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스노우지, 이거는 한 장에 100원 맞는데 이거는 300원? 스노우지는 얼마죠? 나중에 원가를 한번 확인해보고 다시 톡을, 아니, 밴드 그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이상으로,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께는, 근데 이거 진짜 3,000원 맞는 거죠? 잘못 온 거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3,000원 리가 없는데 이게 3,000... 일단 다시 그 밴드 그 부분께 연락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잠시만. 네, 어쨌든 이상으로 이렇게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러비였습니다. 안녕.